하체 가온 치유 시 침대나 소파 등에 편하게 앉아 가온기를 몸과 바닥 사이에 살짝 끼워서 들어 올리듯 가온합니다. 엉덩이 아래부터 조금씩 앞으로 이동시키면서 뒤 허벅지 중심선을 따라 무릎 뒤까지 꼼꼼하게 가온합니다. 다음으로 허벅지 바깥쪽에 삐죽 튀어나온 대전자 부위부터 허벅지 옆라인을 지그시 눌러가며 가온해줍니다. 발바닥 아래 수건을 받치고 발바닥을 가온해줍니다. 발은 인체의 축소판으로 체중으로 적당히 압을 가하면서 가온하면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다리를 올려 무릎을 세웁니다. 발목에서 위쪽으로 다리 전체를 마사지해줍니다. 양릉천, 읍릉천, 족삼리, 풍륭, 삼음교혈 순으로 오 초씩 가온해줍니다. 위중삼선, 승근, 승산혈 자리에 오 초씩 가온해줍니다. 복숭아뼈 옆 곤륜혈에 오 초 동안 가온을 해줍니다. 책상 다리로 앉아 체중을 이용해 허벅지 바깥에서 안쪽으로 눌러주며 천천히 무릎 쪽으로 가온해갑니다.
무릎에 도달하면 무릎 위를 작은 원을 그리듯이 가온합니다. 이어서 종아리 옆부분과 발바닥에 이르기까지 순서대로 가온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전자와 서혜부를 가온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가온해줍니다.